데이터 마이닝의 역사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이게 오른쪽 그림에 굉장히 쉽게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이 어떻게 진전되어 왔으며 데이터 과학과 빅데이터와 어떻게 이게 융합되어지고 블렌딩 되어졌는가 라는 부분을 여기서는 설명하고 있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먼저 통계학이 최초에 만들어졌겠죠. 음, 통계학은 보니까 십팔 세기 어, 천칠백육십삼 년에 천칠백육십삼 년에 Bayesian 공리라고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분법적인 카테고리 분석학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Bayesian 공리가 머신러닝에서 가장 기본적인 어, 정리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regression 부분에는 회귀 분석은 십구 세기 초에 만들어졌죠. 그래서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 초부터 데이터 마이닝의 역사가 어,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Bayesian 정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카테고리에 대한 예측, 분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Regression은 어, 연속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는, 예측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회귀 분석에 대한 얘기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천구백이십 세기 초에 컴퓨터 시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보면 어, 보면은 neural network가 천구백사십 신경망 이론이 여러분들 천구백사십삼 년에 만들어졌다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coughs> 진화론적 어, 뭐 계산학 뭐 이렇게 되는 부분에 대한 얘기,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유전 알고리즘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컴퓨터의 시대를 거쳐서 이제는 데이터 마이닝의 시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여기서 보면 구십이 년에 어, support vector machine 기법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사이언스의 개념은 이천일 년에 출현을 했다고 그러네요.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어떤 데이터 마이닝 시대를 거쳐서 오늘날에는 빅데이터와 그리고 광폭의 적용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 마이닝의 역사는 이렇게 통계학부터 시작을 해서 컴퓨터와 그리고 대량의 데이터 방법론에 대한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기서 보면은 데이터 마이닝에 대한 또 정의를 한 번 더 살펴보게 되면 어, 빅데이터 세트에서, 큰 데이터 세트에서 어떤 패턴을 탐구하고 그리고 발견해내는 절차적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뭐로 알려져 있어요? 빅데이터로 알려져 있는 어, 그런 데이터들을 다룬다라는 것을 보면 되고요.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는 어, 컴퓨터 과학의 어떤 하위 분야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으면서 거기서 어, 그 분야에서는 통계학, 데이터 사이언스, database theory, 그리고 머신러닝 등등이 어, 블렌딩 되어 있다는 거죠. 혼합되어 있는 어, 그런 복잡한 어, 그런 학문 분야라고 예, 기법, 특히 기법들을 다룬다라는 건 이제 테크닉들을 다루는 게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데이터 마이닝의 정의와 그리고 개념, 구성 요소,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여기서는 이제 그 데이터 마이닝을 실제로 하는 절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면은요. 어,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부분이 아, 굉장히 복잡한 어떤 그런 테크닉들의 어, 블렌딩된, 어, 혼합되어진 어떤 그런 기법을 다루는 학문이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데이터 마이닝을 우리가 여기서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의 아, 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coughs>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로우 데이터죠. 로우 데이터. 어, 가, 가공되어지지 않은 원시 데이터라는 거죠. 원래 뭐 데이터 transaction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냥 보내져 온 데이터 또는 에스엔에스에서 이루어지는 그 텍스트 데이터, 인터랙션 데이터들이 어떤 가공하지 않은 순수하게 그 상태로 주어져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로우 데이터, 원시 데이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원시 데이터는 우리가 여기서 얘기한 구조화된 데이터, 텍스트, 그림, 이미지, 비디오 등, 등을 얘기를 합니다. 이 데이터를 우리가 selection 하고 클리닝, 정제하는 것을 가지고 정, 절차를 통해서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마이닝하고자 하는 그 목표 데이터를 추출하는 과정입니다. 그 데이터를 뽑아내고요. 선택하는 과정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왜 내가 이것을 필요로 할까라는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데이터만을 뽑아냈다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사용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필요 없는 부, 부수적인 데이터들 그리고 필요할 수 있도록 구조화시키는 데이터를 우리가 전처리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로우 데이터, 원시 데이터는 사용할 수 없는 데이터고요. 그래 사용할 수 없는 데이터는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는 걸 우리가 어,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얘기하고요. 거기서 특징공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뭐 이것도 데이터 마이닝 과정이니까요. 보면서 데이터를 transform 형태를 변환을 시킵니다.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데이터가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데이터 어, transformed 데이터 형식이고요. 이 데이터를 만들어내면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방법론, 머신러닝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뭐 통계라든지 아니면은 머신러닝, 뭐 어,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또는 강화학습이라는 어떤 방법론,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패턴이나 어떤 법칙, 규칙들을 찾아내는 과정을 우리가 머신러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머신러닝의 분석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해해서 평가하고 그것을 평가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만들어지는 것이 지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은 원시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어떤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selection 과정을 거치고요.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거치면서 내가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형태로 변환을 시켜가지고 실질적으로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패턴과 규칙을 찾아내고 그것을 이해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지식이라고 하는 형태의 어, 데이터 마이닝의 어, 최종 결과가 도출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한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다양한 그 앞에서의 그런 어떤 원시 데이터부터 시작해 가지고 데이터를 선택하고 정제하고 그 다음에 클리닝하고 그 다음에 어, 전처리를 하고요. 필요한, 필요 없는 데이터들 처리하고 그 다음에 변형을 시켜서 내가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형태로 만들어낸 다음에 머신러닝을 통해서 어, 분석을 하고 그리고 지식을 뽑아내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그 절차들 속에서 어, 시간이 가장 오래 소요될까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데이터 전처리가 전체 데이터 과학자들의 작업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어, 녹색 계통이죠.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어, 여기에 되는 거죠. 육십 퍼센트면 여기는 클리닝하고 organizing 한다라는 거죠. 데이터 하는데 육십 퍼센트 시간이 소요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모집한다. 치-, 필요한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갖다가 얻어내는 작업들, 얻어내는 작업들, 구득하는 작업들에 대한 절차가 십구 퍼센트라는 거죠. 즉 전체 팔십 퍼센트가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서 사용되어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데이터 마이닝을 한다 그러면은 이미 내게 유용하게, 어, 구조화된 데이터를 뽑아내 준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는 거는 실제 전체의 어, 이십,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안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패턴을 갖다가 분석하는 부분, 알고리즘을 리파인하는 부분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그 작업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어, 데이터 전처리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조화된 데이터가 아니라면 이런 비정형화된 데이터를 다루려고 그러면은 이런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고된 작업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절차별로 그렇게 실제로 데이터 과학자들이 느끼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가장 즐겁지 않은, 하고 싶지 않은 어, 절차는 뭐냐라고 얘기할 때 이 칠십육 퍼센트의 응답자가 데이터 준비 과정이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입니다. 보면은 데이터를 정제하고 organizing 하는데 오십칠 퍼센트가 내가 진짜 하고 싶지 않은, 음, 진짜 지루한 작업이다라는 부분이고요. 데이터를 모집하는 부분도 마찬가지.
그래서 보면은 어, 실질적으로 데이터 마이닝에서 어, 소요되는 시간에 비례하는 만큼 여러분들 그 작업이, 왜? 이거는 성과가 보이지 않는 데-, 작업 절차인 거죠. 어, 분석하는 거는 재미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어떤 알고리즘을 적용해 가지고 어, 패턴을 분석하는 거 얼마나 재밌어요. 그리고 어, 어떤 알고리즘을 갖다 사용을 할까, 그리고 그 알고리즘 내에서 하이퍼 파라미터를 어떻게 설정을 할까라는 부분은 그렇게 하게 되면 결과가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서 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즐거운 일이 될 수가 있는데, 아, 그 이전의 작업, 그게 상당히 어, 즐겁지 않은 일이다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설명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데이터 마이닝의 절차 부분에서 여기서는 일부분의 개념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앞서는 어, 전체적인 그 절차 다, 전체가 다 어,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보면은 데이터 마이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입니다. 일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지식에 도달하기까지 모델을 평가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작업, 머신러닝을 하는 작업은 데이터 마이닝이 아니다라고 얘기는 정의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데이터를 변형시키고 클리닝하는 작업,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뽑아오는 작업들도 실질적으로는 데이터 마이닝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을, 어, 뭐, 데이터 마이닝이 무엇이냐라는 부분을 정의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히 혼돈을 주는, 이해를 어렵게 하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혹자는 이것을 전체의 하나의 과정을 우리가 어, 얘기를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지금까지 여기서 배우는 작업 절차들 중에서 일부분이 데이터 마이닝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여기서도 얘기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데이터 마이닝이 무엇이냐? 그래서 여기서는 데이터 마이닝을 이렇게 정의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정의하는데 도대체 뭐지? 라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복잡한 개념적 규정이 이루, 개념 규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은 데이터 시각화와 연결된 알고리즘의 개념으로서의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visualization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학문 분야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앞에서 어, 데이터 마이닝 구성 요소에서 또한 배웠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 무엇이냐라는 부분은 알고리즘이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비주얼 데이터 마이닝에서 그 인간이 중심이 된 인터랙티브한 분석적이고 발견적인 과정, 발견하는 과정을 우리가 visual data mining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주어진 데이터가 여기 있잖아요. 주어진 데이터부터 데이터 준비, 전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visualization, 표출을 하는 방법론을 선택을 하고요. 그 표출을 해가지고 보여주는 기법들 여기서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매핑, 데이터를 매핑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visualization을 통해서 우리가 의사결정자 또는 분석가와 다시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부분. 이 상호작용을 할 때 이 분석가는 실질적으로 데이터 마이닝 알고리즘 어떤 걸 쓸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 그래서 어떤 비, 시각적인 패턴을 갖다 뽑아내는 과정. 또 하나의 어떤 데이터 마이닝 알고리즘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거기서 의미 있는 결과를 뽑아내는 부분이죠. visualization을 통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뽑아내는 과정. 이 뽑아내는 과정도 어, 센스 메이킹 부분에서 얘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거기서 최종적으로 추출되, 추출되는 것이 정보와 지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보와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예측, 의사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의사결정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데이터 마이닝 절차에서 실제적으로는 시각화와 함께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라는 부분도 한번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석 목적에 맞춰 가지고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개념이 변화될 수 있다, 가변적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에 대한 절차 부분에 대한 얘기도 여기서 얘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서는 어떤 그 크리스프 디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뭐 Cross Industry Standard Process for Data Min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산업 간 표준 절차, 그죠? 데이터 마이닝을 위한 절차가 어, 여러분들 되어 있는 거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이 여기 있는 수행 절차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 마이닝 표준 방법론 또는 프로세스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비즈니스, 여기서 보면 있습니다. 비즈니스의 이해, 업무, 업무의 이해를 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이해를 하는 거죠. 그죠? 데이터가 없으면 실질적으로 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고요. 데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업무에 이 데이터를 사용할 것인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해가 상호 교차되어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를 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 준비하면서 모델링, 이죠? 알고리즘 같은 걸 또는 뭐 어, 모형을 적용해서 분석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예요. 어, 아니다 싶으면 또 다시 데이터를 새롭게 다시 전처리해서 가져오는 부분들이고요. 그렇게 해서 그 결과를 뭐예요? 평가하는 거죠. 평가를 해가지고 그것을 어, 그 지식을 배치하는 거 부분이 되겠습니다. 만약 평가해서 그 결과가 다시 어, 아니다라고 생각되면 뭐예요? 다시 어떤 업무가 정말로 필요한가에 대한 얘기, 이해를 다시 한번 더 다시 하는 순환 반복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 절차 중에서 어, CRISP-디엠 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한글로도 된 게 있어 가지고 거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보게 되면 한글로 되면은 어, 업무의 이해, 업무 목표, 현재의 상황이 어떠한가, 그리고 왜 데이터 마이닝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부분, 그런 프로젝트를 수립을 하고요. 데이터에 대한 이해는 초기 데이터 수집을 하는 부분에서 어떤 데이터 기술을 사용하고 탐색을 하고 그 데이터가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 것일까, 정확한 것인가 라는 품질 검증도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준비 과정에서는 설정과 선택, 정제, 생성, 통합, 그리고 데이터 형식을 적용하는 부분이 데이터 준비 과정이라고 여기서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다음에 모델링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모델링 기법을 할 것인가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테스트를 하는 거죠. 테스트를 해서 실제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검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생성하고 모델이 정말로 적합하게 되었는가, 가적합되지 않았는가, 또는 가소화, 가소 추정이 되어지지 않았는가라는 등등에 대해서 모델링을 갖다가 하는 부분, 그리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평가하고 프로세스가 제대로 되었는지에 대한 재검토라든지 앞으로 이것을 또 추가로 더 할 것인가 아니면 어, 실제 응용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 그리고 deployment 같은 경우에는 어, 모니터링 유지 보수 계획을 갖다가 수립을 하고 최종 보고서 작성을 해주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단계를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 절차를 이 산업 표준에 맞춰 가지고 제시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그 부분을 여기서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이 problem 팀과 솔루션 팀이 있네요. 그래서 데이터 팀은 이렇게 해서 evaluation 과정까지 거치는 부분들이 되겠죠. 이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것을 이제 배포하고 그리고 자동화시키는 거죠. 그 업무 공정에 포함시키는 부분들이고요. 분석가들, 어, 문제 해설, 문제 해결팀, 문제 분석팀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우리가 어, 데이터 마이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섯 번째 데이터 마이닝 절차 부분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이게 데이터 마이닝이 앞서 있는 부분에서 다 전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나머지 여기서는 얘기하는 부분들은 이미 그 개념들이 여러분들 다 준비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은 여기서 정리가 똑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면 데이터 mining operation을 확인하는 부분, 어, 그 부분은 이제 어떤 알고리즘 또는 분석 방법론을 사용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어서 여기 보면은 classification, 분류, 분류의 목적이 있다. Regression, 회귀 또는 예측의 목적이 있다. 또는 clustering, segmentation, clustering, 군집 또는 어떤 군집으로 뭉치는 부분에 대한 분석을 할 것인가, 또는 연관성 분석, 또는 이상치 검증을 할 것인가, 어떤 이상치들을 어, 뽑아낼 수 있는, 이게 뭐 예를 들면 스팸 메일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도 이상치 분석이 되겠죠. 그럼 뭐 연관 규칙 분석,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데이터 마이닝의 어, operation, 어떤 알고리즘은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얘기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기서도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